안녕하세요, 로브로리스입니다. 자, 오늘은 brainrot 훔치기에 들어왔는데요. 산타퓨즈라는 게 생겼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나왔는데요. 1일차에는 오, 어드밀 러플이 준다? 좋은걸? 좋은 게 많이 주는 건 난 두 배 lucky가 있지. 얘들아, 내가 두 배 lucky를 샀다. 하지만 난 돈이 많지롱이. 15분 만에 과연 어떤 좋은 것을 얻을 수 있을지. 뭔데? 좋은 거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일단 접시 토스트드 당장 얻어줘야겠어. 좀 해보자. 145초. 시간이 없네요. 하자마자 직조. 카라멜 토피 트렐로밖에 안 나온단 말이다. 좀 심하잖아.
Cacorrito Melonito.
이거라도 사야겠다. 케코니토 멜로니토는 이제 제 겁니다. 2층에 옮겨줄게요. 환생까지만 하면 되거든요. 근데 지금 지라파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제 기준에서 가장 필요한 지라파를 얻어줘야 됩니다. 이게 뭐야. 공격, 공격, 합리화. 자, 일단, 잠깐만. 누가 내 훔치러 간다. 안 돼. 저는 이럴 때는 절대 훔치지 않죠. 와라, 이스틴 트랄라.
Bluberrini Octopusini.
안녕, 잘 가라. 나는 여기 있을 것이다.
왜 누가 잠갔니? 벌써 잠갔다고. 13.5M이나 된다니. 아니, 두 배 럭키를 켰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된다? 이건 좀 아니잖아. 아무튼 계속하자. 브레인로트 거래 25분밖에 안 남았어요. 이 55분 안에 저는 것을 만들 겁니다. 천상길이는 누가 나가서 아무것도 못 얻었습니다. 오, 25분 뒤에 브라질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. 전 브라질 이벤트를 과연 할 수 있을까요? 아쉽게도 브라질 이벤트 영상은 못 찍어주겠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꼭 브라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망치를 가지네. VIP도 아니고 좋겠네요. 뭔데? 안돼, 찔리고.
Giftini Spiderini.
이때다. 비켜. 비켜라, 비켜라. 안돼, 내가 트랄랄레로도 변했어. 누가 내 거 훔칠 가능성이 높아. 아, 이제야 돌아왔네. 근데 이 트랄랄레로 상태로 돌아오는 건가? 훔치기 실패. 아니, 지금 EL, EL이라는 이름이 너무 많아. 왜 이렇게 많은 건데. 사람으로 변했다. 사람이 제일 좋아요. 지금 여기서 좋아. 아니, 그런가 좋은 것을 왜 가까이에다 뒀어, 친구야. 그래도 3.9M인 거 벌써 3M 모였네. 좀 나눠주자.
Borbaloni Luliloli.
안 돼. 내가 틈을 안 튼 사이에. 누구야? 아니, 저 녀석이 내 퉁퉁퉁 시토스 훔쳐갔어. 아니, 심지어 익스틴 트랄랄레를 훔치는 말이야. 그건 더 이상 못 훔친다, 녀석. 뭐야. 안 본 사이에 라쿠카라차도 훔쳤네.
로스 뚱뚱뚱 시트로스 훔쳐간 하필 화나네요. 아무튼 게임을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배 lucky를 켰는데도 필요 없는 게 자꾸 나오네요. 좀 그가 좀 나와가라. 그가 하나도 안 나오네. 그나저나 이거 나오면 26초 제한이 있는데. 그럼 여기서 레코드 트랄랄레로도 얻을 수 있고, 심지어 여기 위에 있는 트랄 저 녀석을.
Las Tralaleritas.
안돼, 저는 결국 멈췄습니다. 아니 이러면 또 재설정 해야 되잖아. 자꾸 나가다 보니 이번 영상 끝내야겠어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